아, 연트럴파크의 끝부분입니다. 서쪽 끝부분이죠. 아, 오늘은 연트럴파크를 좀 걸어서 저기 어디까지 가느냐, 아, 경의선 뭐 책거리라든지 기찻길을 따라 쭉 이어진 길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공덕동 정도까지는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실제 어느 정도 연결이 되어 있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게 길마다 명칭이 조금 더 좀 다 다른데, 일단 경의선 숲길 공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연남동이네. 아, 그렇죠. 경의선을 따라서 쭉 이어지는 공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연트럴파크 이제 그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늘고래라고, 마포구에서 하늘을 나는 고래입니다. 어, 날씨의 아이에 나오는 무슨 빗방울들이 하늘을 나는 이런 모습이죠. 연트럴파크의 시작점입니다. 여기가 세교 실개천입니다. 경의선 숲길은 연남동 구간이 옛 지명으로 세교리, 잔다리 등이 있다고 합니다. 고지도를 통해서 옛 물줄기를 어, 본류나 지류의 개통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작은 실개천을 만들었다는 거죠. 경의선 철도 및 공항철도 지하 유수, 유출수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불광천, 홍제천, 세교천이 예전에는 지명이 이랬다고 합니다. 연희동 계곡에서 발원해서 동교동과 서교동을 지나 망원동의 홍제천과 합류하는 하천이었다고 합니다. 세교천. 연트럴파크입니다. 아, 초록색이 좀 올라와야지 잔디도 파릇파릇하고 사람들 많겠죠. 오른쪽에 아파트가 있고, 옛날에 여기가 철길이었습니다. 철길이었는데 기차도 다니고 했는데 이 아파트 입장에서는 되게 시끄러웠을 텐데 지금은 연트럴파크가 생겨서 너무 좋지만 사람들이 이렇게 떠든다고 해서 오히려 피해를 많이 보고 있다고 하는 역설적인 상황입니다. 아, 어쨌든 옆에 공원이 생긴 건 좋은 일이죠. 지금은 은행나무입니다. 이게 왼쪽에 은행나무고 메타세콰이어 나무가 조금 있기도 합니다.
레게치킨입니다. 가장 오래된 어, 맥주집이죠. 레게치킨 되게 유명한 곳인데, 아, 이게 개발이 되면서 이 거리가 유명해서 그렇죠. 예전에는 아주 후진 곳에 있었습니다. 이제 경의선 책거리입니다. 애경숲길, 애경 건물을 지나서 이제 경의선 책거리로 이어집니다. 어, 봄이면 행사 이런 것도 많이 하는 책거리죠. 여기는 땡땡거리라고 합니다. 지금 경의선 숲길 책거리 쪽에 와 있는데, 아, 기차가 지나면서 땡땡거린다고 해서 여기 되게 유명한 집이죠. 철길 왕갈비집. 여기 옛날에 되게 기차길 있고 되게 외진 곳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멋진 곳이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되게 좀 후미진 곳이었죠. 후미진 곳이었는데, 아, 지금은 이렇게 철길 조형물도 있고 굉장히 좋은 곳이 되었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서강대역이라고 넘으러, 넘어가는 길입니다. 여기 신촌 쪽이고요. 어, 영춘화라고 개나리같이 피는 꽃이 흐드러지게 이렇게 길게 늘어져 있습니다. 영춘화라고 합니다. 영춘화. 봄에 개나리보다 먼저 피는 곳인가? 거의 비슷한 시기에 피는 꽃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계단을 따라 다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넘어서. 서강 하늘다리입니다. 아, 이제 신촌 쪽에서 서강대 쪽으로 넘어가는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으로 가면 이제 서강대교가 나오는 곳이죠. 서강대교 홍익대 쪽 나오는 곳입니다. 이게 경의선 숲길 쪽으로는 다리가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목파다리, 신촌 다리라고. 공덕역 근처입니다. 경의선 숲길이랑 연결되어 있는데 경의선 숲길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아파트 단지 사이에 이렇게 공원길이 되어 있는데 일단 공덕역을 지나서 어, 공원길이 계속 이어져 있습니다. 아, 경의선 숲길이 맞네요. 저기 안내판이 또 나오는 거 보니까 어, 음, 경의선 숲길.
궁동역에서 효창공원역 앞까지 일 킬로미터. 경의선 숲길입니다. 효창공원 앞역입니다. 아, 경의선 숲길이고요. 이제 효창공원을 지나면 이제 용산 쪽인데 거의 거기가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의선 숲길의 마지막 공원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의선 숲길 지금 현 위치인데, 어, 효창공원역 앞 역이고요. 잔디마당 소광장을 거쳐서 철길 정원, 용산구 문화체육센터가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지금 보시면 전 구간이 총 육 점 삼 킬로미터인데 지금 용산구 문화체육센터가 마지막입니다. 가좌역에서 저희가 출발했죠. 연트럴파크. 네, 여기 끝인가 봅니다. 네, 경의선 숲길 사랑방이라고 되어 있는 기차 모양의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용산 지금 여기 이제 막혀 있죠. 어, 기차가 지하, 지지하에서 지상으로 올라오는 것 같고요. 어, 아크로빌, 아크로타워가 있고 나인파크 아파트, 이편한 세상 아파트가 있는 쪽입니다. 여기가 경의선 숲길의 마지막 지점. 저희가 가좌역에 있는 연트럴파크에서 출발해서 지금 어, 용산문화공원? 네, 이쪽까지 왔습니다. 약 육 점 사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는데 한 칠 킬로미터 정도를 걸었고요. 그 다음에 한 두 시간? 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칠 킬로미터. 보통 한, 한 시간에 한 사 킬로미터 정도 걷죠, 일반적으로. 네. 여기까지 오늘 경의선 숲길, 숲길을 처음부터 끝에서 끝까지 걸었습니다. 아, 뭐 도심 속에 그냥 공원길이라고 할 수 있죠. 기찻길 위를 덮어서 일종의 숲길을 만든 거고, 아, 좋은 발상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도심 속에 이렇게 길게 걸을 수 있는 공원이 어, 쉽지 않죠. 쉽지 않고, 어, 봄이나 여름이 되면 꽃이나 이런 게 만발할 수 있는 곳일 것 같고, 어, 그리고 연트럴파크 홍대 쪽과 가장 번화가들이 쭉 이어져 있는 경의선 노선입니다. 경의선 노선이 생각보다 굉장히 서울의 도심을 관통, 중심가를 관통하고 있어서 아, 꽤 좋은 노선입니다. 오늘은 경의선 숲길이었습니다. 안녕.